불평불만 많이 하면 대한민국 망한다.
이게 대한민국이 이만큼 어려워진 거는 내가 벌써부터 15년, 20년 전부터 했잖아. 불평불만을 하면 대한민국은 엄청나게 어려워진다는 거가. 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했는데 이게 모여갖고 대한민국이 어려워지게 돼가 있다. 불평불만을 하지 마라. 내한테 주어진 환경은 불평불만 할 일이 아니고 이런 걸 가지고 내가 더 노력을 해갖고 좋은 세상을 만들어 가라고 지금 이런 게 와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환경을 안 만들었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. 그 대한민국부터 이런 게 바뀌어야 돼. 대한민국이 불평불만을 하면 내가 언제부터 몇 년 동안 이야기했잖아요. 이 불평불만 하다가 대한민국이 망한다, 야야. 항상 희망적인 생각을 하고 희망적으로 이게 항상 감사하고 이렇게 가야지. 내가 감사하는 사람한테 그 사람한테 복을 주겠어. 불평불만하는 사람한테 복을 주겠어. 우리는 불평불만하는 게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. 전부 다 책임이 있는 거야. 우리는 불평불만할 일이 없어요. 누가 밥을 굶기지는 않잖아. 우리가 밥을 굶을 때부터 사는 거잖아, 이게. 대한민국 전쟁이 일어나고 세계에서 제일 못 사는 나라였었는데 지금 이만큼 사는 게 얼마나 고마운데 이걸 불평불만을 하냐. 불평불만 안 한 사람은 어떻게 되냐. 이 사회에 죄를 많이 안 진 거예요. 불평불만을 많이 한 사람은 어떻게 되냐. 이 세상에 지금 죄를 많이 진 거예요. 아니 해야 될 짓을 많이 했잖아요. 그럼 벌을 받아야 돼, 안 받아야 돼? 그만큼 국민이 어려운 일이 옵니다. 이제부터 2025년부터 불평불만을 많이 했으면 이건 내가 잘못한 걸 빨리 깨닫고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가든지 해야지. 불평불만을 많이 해놔놓고 이게 죄가 아닌 줄 알고 이 세상을 이만큼 나쁘게끔 자꾸 만들어 놓고 나는 잘못하지 않았다 그러면 너 한 대 맞아야지. 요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. 이 세상은 절대 불평불만을 하는 게 아니고 내 앞에 보이는 것은 불평불만한 것은 잘못돼가 있는 걸 보여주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낫게끔 우리가 노력을 해서 풀어나갈까를 생각을 해야지 불평불만하면 안 돼.